안녕하세요. 이롬플러스의 문무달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 항상 그렇지만 저는 특별히 원고를 준비하지 않습니다. 제목만 간단히 생각하고 평소에 제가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을 그냥 대본 없이 그냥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생각이 곧 이 시간을 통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제가 가감없이 얘기를 할 수 있고, 또 물론 때로는 준비된 내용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도 있겠지만 사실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대한 부분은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정말 원칙은 간단합니다. 내가 정말 제품이 좋아서 이 제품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고, 또 전달받은 사람이 그 제품이 너무 좋아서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고, 그래서 결국 전달하게 되어 네트워크가 구축이 되고, 또 그렇게 구축된 회원들이 재구매를 함으로써 그로 인해서 일정한 소득이 지속적으로 또 시간이 지날수록 네트워크가 더 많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수입이 안정적으로 오르게 된다. 이런 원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면서 많은 문제가 생기는 것은 결국 조바심이라든가 혹은 뭔가 빠르게 결과를 얻고 싶은데 현재 상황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빨리 가야만 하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 조금 어렵거나 혹은 무리수를 두게 되는 경우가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그러면 정말 미래를 생각하고 하나씩 하나씩 계단을 밟아가는 그런 마음으로, 혹은 등산을 한다고 한다면 정상이 목표라고 한다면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다 보면 어느새 정상에 오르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목표를 추구하고 또 매일 조금씩, 물론 중단 없이, 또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죠. 내가 정해진 시간 동안에 열심히 고객을 만나든 혹은 제품을 전하든 어떤 방식으로든 마치 직장에서 내가 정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해서 일하듯이 적어도 자기 자신에게 그리고 자기 자신과 약속하면서 시간들을 소홀히 보내지 않고 일하는 시간 동안만이라도 정말 각자가 할 수 있는, 자신이 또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으로 홍보를 하거나 또 알리는 방법에 집중을 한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물론 여기서 제품이 따라야만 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회사가 좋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보상 플랜이 좋다고 할지라도 제품이 고객에게 혹은 소비자에게 계속해서 재구매를 할 수 있는 그만큼 need, 그러니까 필요를 느끼지 않는다면, 고객이 느끼지 않는다면 이 사업은 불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채널 심심해할 때
그래서 무엇보다도 제품이 탁월해야만 하고, 특히 그런 면에서 저희 이롬플러스는 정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기에 가장 좋은 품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이롬플러스에서 시작한 지 2년 반이 <clears throat> 지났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돌아보면, 물론 저도 처음에 1년 반 동안은 힘들 수밖에 없었던 게 처음에는 돈이 안 되거든요.
그런 엄마들이 이제
물론 저 같은 경우는 그나마 다행이었던 게 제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기 이전에 대리점을 냈고 또 그 대리점 가운데서 일부 고객이 있었기 때문에 꾸준히 또 재구매를 하시는 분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는 쉽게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런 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또 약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니까 <clears throat> 제가 사람들을 많이 만나지 않고도 기존의 고객을 통해서 또 제가 했던 방법대로 블로그를 통해서 그래도 고객이 꾸준히 유입이 되었거나 또 유지가 되었기 때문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으로 전환이 되었으면서도 저는 방문 판매 형식으로 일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진 조건에 비하면 빠르게 성장하지 못했던 것도 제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알게 됐습니다. 그러다 생각을 전환을 하게 됐고, 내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대해서 제대로 몰랐구나. 그리고 나만 혼자 열심히 하면 되는 게 아니구나. <clears throat> 그리고 무엇보다도 함께 성공할 수 있는 파트너 분들을 발굴하고 사업자들을 <clears throat> 그리고 그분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하는 것이 <clears throat> 제 일이라는 것을 시간이 조금 1년 반이 지나고서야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특히 지금 코로나 이러한 디지털 그거를 준비를 하게 엄마한테 준비하는 그것도 훈련이 필요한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집중적으로 제 블로그를 통해서 또 제게 연락을 주신 한 사장님과
아닙니다.
또 그 사장님과 더불어 그 사장님도 또 블로그를 하셨기 때문에 같이 힘써서 또 한 마음으로 일을 하게 됐는데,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사업자분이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저 또한 굉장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큰 혜택을 지금 현재 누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출발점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이루어 나갈 그런 일에 비교하면 아직 정말
아까 전에 죄송합니다.
조그만 결과를 얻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시간을 통해서 저도 성장할 수 있었고 제 파트너분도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단기적으로 어떤 결과를 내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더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때 더 큰 비전이 저희 눈앞에, 특히 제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제 가슴으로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출근하는 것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즐겁습니다. 오히려 주말, 토요일, 일요일 날 제가 집에서 쉬는 것이, 물론 집에서 쉬지는 않습니다. 토요일도 도서관에 가거나 또 카페에서 제 자신의 개발을 위해서 공부를 합니다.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진 않는데요. 그래도 직접 이렇게 나와서 뭔가 고객에게 또 연락을 하고 또 주문 전화를 받고 또 약속을 하고 이런 시간들이 저에게는 말 그대로 그냥 즐겁습니다.
기억이 나는 게 있는데 승진에서 얘기한다는
놀이처럼 즐겁습니다. 그런데 즐겁기만 하고 만약에 제가 소득이 안 된다 그러면 이 일을 결코 계속해서 유지할 수가 없겠죠.
나하고 얘기를 했던 게 제가 기억에 10월
여기에서는 1년 차보다 2년 차가, 2년 차보다 3년 차가 계속해서 소득이 증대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뭐 여기서 공개할 만큼 그렇게 큰 소득은 아닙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다시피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한 가지 단점이 있다고 한다면 처음부터 큰 돈이 되지 않는다는 것. 그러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자신의 노력했던 것보다 어쩌면 10배, 100배 더 큰 소득으로 보상받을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막연한 꿈이 아니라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그런 목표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왜? 실제적으로 그렇게 조직이 점차 늘어나고 있고 또 늘어난 만큼 소득이 계속 상승하고 있는 것을 저 역시 마찬가지로 실제적으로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뭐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많이 봤지만, 그러나 구태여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자꾸 우리 이롬 플러스를 자랑할 수밖에 없는 것은 저희는 다른 어떤 회사도 갖지 못하고 있는 생식이라는 더구나 오랫동안 23년 동안 이미 알려진 황성주 생식을 통해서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고객을 모집하거나 혹은 고객을 찾는다, 회원을 모집하는데 너무 쉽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재구매가 처음에 잘 상담하기만 하면 재구매가 계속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 생식은 누구라도 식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하루 한 끼 이상 꼭 본인이 먹을 뿐만 아니라 또 좋은 인이 좋으니까 가족이 함께 드시게 되고 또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소비자나 혹은 뭐 사업자든 이렇게 구축이 되는 것이 지극히 자연스럽게 구축되고 또 블로그나 혹은 다른 SNS를 활용해서 꾸준하게 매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생식이란 제품 자체가 몸이 아프거나 혹은 다이어트나 혹은 또 실제적으로 중대질병이 있을 때 몸에 좋은 음식을 찾게 됩니다. 그때 많이 노출되는 것이 저희 생식입니다. 따라서 황성주 생식을 키워드로 하거나 혹은 또 예를 들어서 뭐 당뇨에 좋은 음식 이렇게 하게 될 때 저희 생식을 이렇게 준비해 놓으면 노출 순위가 조금 비교적 높은 편입니다. 물론 블로그의 개인적인 능력과 기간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러나 조금만이라도 해본 경험이 있다 그러면 다른 뭐 품목이나 혹은 다른 업종에 비해서 그래도 노출이 비교적 쉽지 않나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사람을 만나서 우리 생식을 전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 또 뭐 전단지를 활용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 그러나 지금은 블로그나 혹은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전달하게 될 때 그에 대한 반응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훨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매일 매일 유튜브 영상 하나씩 올릴 수 있는 그 시간적인 여유가 됩니다. 만약에 제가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밤늦게까지 사람을 계속 만나기만 해야 된다면 저도 이 유튜브 일주일에 한두 개도 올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전처럼 그렇게 많이 방문하지 않아도 저희는 잘 만든 블로그 하나만 있으면 계속해서 고객이 유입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생식 제품을 조금이라도 싸게 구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원으로 가입해야만 합니다. 본인이 회원으로 가입해서 싸게 먹으려고 하고 또 본인이 먹어서 좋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소개하게 될 때 또 그에 따른 수당이 있으니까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제가 2년 반 된 시점에서 감히 아직은 큰 소리를 치기 어렵지만 아마 조만간 짧은 시간 내에 저도 어느 정도, 이 정도 제가 안정적인 소득을 얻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같이 또 수고하시는 많은 분들에 비해서 제가 덜 수고하면서도 또 많은 소득을 올라간다 그러면 받아가고 있다면 그것도 좀 죄송한 마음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할 수 있는 한 열심을 다해서 제 소득이 많이 올라가는 것에 제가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제 가장 큰 주 관심사는 저희 파트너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입을 얻게 되고 또 작년보다는 올해가, 올해보다 내년엔 더 많은 수입이 상승하게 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희 소득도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할까 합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2년 반 하고 난 뒤 첫째, 왜 진작에 이 사업을 하지 않았는지, 한 10년 전부터 했으면 더 좋을 뻔했는데 라는 겁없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환경과 지금의 환경이 조금 다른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정말 비전이 있다. 또 잘 활용하면 정말 좋은 비즈니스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제품입니다. 제가 이롬플러스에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하게 된 것이 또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타 제품을 블로그에 올려놓고 구매를 홍보했을 때 과연 생식만큼 그 효율성이 있을지, 정말 또 많은 고객들이 꾸준하게 연락을 할 수 있을지 그것은 장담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저희 이롬플러스에서는 다릅니다. 생식과 그리고 또 면역 제품이 탁월하기 때문에 저희가 중대질환 환자라 할지라도 그분들에게 자신 있게 우리가 제품을 추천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회사의 분위기입니다. 회사가 특히 오너인 황성주 박사님이 정말 선한 일을 실제적으로 도모하고 있고 또 지금까지 해오셨습니다. 그분의 경영 마인드라든가 혹은 어떤 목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오너가 우리 황성주 박사님처럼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사업을 시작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저희는 단지 돈을 많이 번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러나 일을 하면서의 충분한 보람, 또 가치 추구, 이런 부분에서는 특히 타 네트워크, 수많은 네트워크 회사들보다 확연하게 비전과 가치와 보람과 의미를 심어줄 수 있는 회사가 회사라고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